여러분 안녕하세요. 민법과 중개사법의 지팡이, 민중의 지팡이 Kim Hwa Hyun 쌤입니다. 기출문제는 좀비처럼 시험에서 끝까지 살아남습니다. 따라서 기출문제는 계속 반복, 반복, 반복하셔야 됩니다. 이 시간에는 제3강입니다. 제일 먼저 공인중개사 자격시험에 응시 자격이 없는 사람이 딱 두 가지 부릅니다. 먼저 힘들게 딴 자격증이 취소됐죠. 3년간 응시할 수 없고, 시험에서 부정행위하면 합격했더라도 그 시험 무효가 되고, 이제 그가 지시어가 앞에 무효를 가리키죠. 그 처분일 또는 무효 처분일부터 5년간 시험 응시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시험 못 보는 사람은 딱 두 가지입니다. 근데 다음에 공부할 등록의 결격 사유는 10가지입니다. 그래서 등록 결격 사유와 시험 응시 못하는 게 전혀 다릅니다. 얘만 겹치죠. 자격 취소된 사람은 3년간 등록의 결격 사유면서 응시 못합니다. 근데 나머지는 다 다릅니다. 이 두 가지를 외워야 되는데, 먼저 자치 3년 외우시고, 부정의 무초 5입니다. 5. 부정의 무초, 시험 시행일 틀리죠. 무효 처분일 또는 그 처분일입니다. 이 두 경우 아니면 다 시험 볼 수 있어요. 미성년자 볼 수 있습니다. 깜빵에서도 봅니다. 그래서 자치 3년 부정의 무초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자, 좀비 기출문제집 자 12페이지 써있죠. 자, 1번 법령상 공인중개사의 자격 등 틀린 겁니다. 1번 시도지사는 공인중개사 자격시험 합격자에게 1개월이죠. 지금 자격증 얼마나 받고 싶어요? 받고 싶어 환장이죠. 1개월 이내에 자격증을 교부합니다. 1번이 정답입니다. 2번 자치 3년이죠. 자격 취소된 후 3년 되지 않은 자, 다음에 시험 볼 수 없다가 공인중개사가 될 수 없다죠. 시험 봐서 합격하면 공인중개사니까 시험 볼 수 없다가 공인중개사가 될 수 없다는 말입니다. 3번 자격증 무조건 교부한 시도지사요. 3번 공인중개사 자격증 재교부를 신청하는 자는 재교부 신청서를 자격증, 그 다음 맞습니다. 교부한 시도지사. 자격증은 무조건 교부한 시도지사. 재교부 신청도 교부한 시도지사. 자격 취소나 자격 정지 처분도 교부한 시도지사입니다. 4번 공인중개사 자격증 대여란 다른 사람이 그 자격증을 이용하여 공인중개사로 행세하면서 공인중개사 업무를 행하려는 것을 알면서도 그에게 자격증 자체를 빌려준 걸 말합니다. 이게 판례의 태도죠.
5번 공인중개사가 다른 사람에게 자기 성명을 사용하여 중개업무를 하게 한 경우, 이건 자격 취소 맞아요. 자격 취소. 자격증 양도 대여하여 있죠. 그럼 자격 취소 사유입니다. 이번 중개사법 7조에 규정하고 있는 자격증 대여 등 금지행위에 해당하는 거네요. 그럼 기역, 다른 사람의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양수 돈 주고 샀죠. 해당합니다. 니은 공인중개사가 다른 사람에게 자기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양도 돈 받고 팔았죠. 이것도 금지에 해당하죠. 디귿은 공인중개사가 다른 사람에게 자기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대여했다. 금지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공인중개사가 다른 사람에게 자기 성명을 사용하게 했다. 이것도 다 포함되네요. 그래서 5번이 정답입니다. 3번 법령상 자격시험 옳은 겁니다. 1번 국토교통부 장관이 직접 시험을 시행하려는 경우에 미리 공인중개사 정책심의위원회 의결을 거쳐야 되죠. 원칙적 시험 시행기관이 시도지사, 국토부 장관은 예외적 기관이에요. 그럼 예외적 기관이 시험 시행하려면 정책심의위원회 의결을 미리 거쳐야 됩니다. 2번 공인중개사 자격증 재교부 나왔죠? 그럼 자격증 무조건 교부한 시도지사죠. 국토부 장관 틀렸습니다. 3번도 자격증은 국토부 틀려요. 시도지사, 시도지사 합격자에게 자격증을 교부하죠. 4번 시험시행기관장은 시험에서 부정한 행위한 응시자에 대해서 그 시험 무효로 하고, 그가 무효를 가리키죠. 그래서 부정이 무초 맞아요. 그 처분일부터 5년 맞습니다. 무효 처분일부터 5년간 시험 응시 자격을 정지합니다. 이게 정답이죠. 뭐 5번은 몰라도 됩니다. 이게 매년 2월 말인데 몰라도 돼요. 이런 듣보자 문제 같은 건 넘어갑니다. 4번 자격증 설명 틀린 겁니다. 이게 또 1개월 이내 교부하라 그랬죠. 이게 정답이네요. 얼마나 받고 싶어요? 환장합니다. 2번 자격증 재교부 신청하는 자는 재교부 신청서를 자격증 그 다음 교부한 시도지사 맞았죠. 이렇게 시험 항상 나온 지문이 계속 반복됩니다. 3번 공인중개사 자격증 재교부 신청하는 자는 해당 지자체 조례로 정한 바에 따라 수수료 납부해야 되죠. 그러니까 자격증 최초로 받을 때는 수수료 안 줍니다. 근데 그 규정한 걸 잃어버렸네. 재교부 신청할 때는 이때는 돈 내야 됩니다.
4번 공인중개사는 유상, 무상 여부를 불문하고 자기 자격증을 양도해서는 안 되죠. 가족에게 공짜로 양도해도 안 되죠. 5번 공인중개사가 아닌 자가 공인중개사 명칭을 사용하면 1-1 맞아요. 1년 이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합니다. 정답 1번입니다. 다음 이어서 공인중개사 정책심의위원회를 공부하겠습니다. 일단 이거 세트로 외우세요. 국토교통부에 둬야 한다 틀리죠. 둘 수 있다. 그러니까 상설기관이 아니죠. 필요할 때만 소집해서 그때 시간당 페이 주는 겁니다. 매달 월급 주는 거 아니에요. 다음 각 사항을 심의하죠. 네 가지인데 이걸 이렇게 저 사람 손 좀 봐주세요. 손보시우, 손보시우라고 외울 겁니다. 1호 손해배상 책임 보장, 2호 중개보수 변경, 3번 공인중개사 시험 등 자격취득, 4번 부동산 중개 육성입니다. 이 중에 3번이 있죠. 3번. 심의위원회에서 심의한 사항 중 3번 공인중개사 시험 등 공인중개사 자격취득에 관한 사항의 경우에 시도지사가 시험시행기관장이죠. 시도지사가 이에 따라야 됩니다. 3호를 따라야 했어요. 다른 게 아닙니다. 다음 구성을 보겠습니다. 일단 심의위원회는 위원장 1명 포함입니까? 제외입니까? 포함이죠. 그리고 7에서 11명 이내 위원으로 구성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터넷 홈쇼핑에서 물건을 사는데 옷 하나 사는데 포장은 엄청 큰 박스에 오는 경우 봤죠? 아주 심한 포장을 해줍니다. 보통 그런 경우 있잖아요. 그럼 여기서는 자, 7에서 11명이 이제 편의점 세븐일레븐이에요. 편의점 세븐일레븐에서 물건 하나 사는데 아주 심하게 포장해 주었습니다. 다시 편의점 세븐일레븐에서 물건 사는데 아주 심하게 포장해 주셨어요. 이게 지금 우리가 심의위원회입니다. 협회 공제사업 운영위원회가 아니에요. 다음 위원장 한 명 한 명 포함이에요. 위원장 한 명 포함, 제외 X. 그리고 7에서 11명입니다. 이렇게 외우니까 퍼펙트하죠. 그래서 세븐일레븐에서 심한 포장 외우세요. 다음 위원장은 국토교통부 장관에서 15회 시험에 제1차관으로 바꿨습니다. 15회 시험이 엄청 어려워서 추가 시험 받거든요. 그때 사람들이 데모했습니다.
그래서 데모하러 갔죠? 그럼 위원장 나와. 그때 국토부 장관이 엄청나게 계란 맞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법을 바꿨죠. 계란은 제1차관 네가 맞아 라고. 그래서 제1차관 네 글자, 계란바지 네 글자, 제1차관입니다. 근데 이 위원은 누가 다 임명해요? 국토부 장관. 그러니까 모든 실질적인 권한은 국토부 장관. 그 제1차관 너는 계란만 맞아 이 말이죠. 그 다음 위원장이 부득이한 사유로 직무를 수행하고 섰을 때, 다음 위원장이 오른팔, 위원장이 미리 지명한 위원, 오른팔이 직무를 대행합니다. 오른팔. 자, 이제 15페이지 오세요. 1번입니다. 자, 정책심의위원회 설명 틀린 겁니다. 그 문제 읽을 때도 다 읽는 게 아니에요. 핵심 단어, 심의위원회 틀린 거 그래 읽으세요. 언제 처음부터 당연히 공인중개사법이지. 1번 위원장은 제1차관 맞았습니다. 계란바지. 2번 심의위원회는 심한 포장했죠? 위원장 1명 포장 포함 맞고 세븐일레븐 맞습니다. 3번 심의위원회에서 중개보수 변경 가능 사항을 심의할 때 시도지사가 따라야 한다. 이건 중개보수가 아니라 공인중개사 시험 등 자격취득이었죠. 왜냐하면 시도지사가 시험 시행 기관장이니까 시험입니다. 답이 3번입니다. 4번 심의위원회 위원이, 즉 위원이 7에서 11명이죠. 그중 한 명이 해당 안건에 대해서 연구, 용역 또는 감정한 경우 그 밀접한 관계가 있으니까 정당한 심의가 어렵겠죠. 그래서 심의위원회 심의 의결에서 제척된다가 빼고 빼고 하는 거죠. 5번 위원장이 부득이한 사유로 직무를 수행할 수 없을 때 오른팔 위원장이 미리 지명한 위원이 대행합니다. 답은 3번입니다. 2번 심의위원회 소관사항이 아닌 겁니다. 1번 중개보수 변경 심의할 수 있죠. 2번이 정답이죠. 협회 설립하고 <clears throat> 심의위원회하고 아무 상관없죠. 3번 심의위원회에 대한 기피 신청, 저 사람 빼주세요. 이걸 받아들일 것인지 여부에 대한 의결은 심의위원회에서 합니다. 4번 국토부 장관이 직접 공인중개사 자격시험 문제를 출제할 것일 때 심의위원회 의결을 미리 미리 거치라 했죠. 5번 부득이한 사정으로 당해연도 자격시험을 시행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 의결은 정책심의위원회에서 하는 거죠. 답은 2번입니다.
3번 심의위원회 틀린 겁니다. 1번 국토교통부에 둘 수 있다 맞았고, 2번은 세븐일레븐에서 심한 포장, 위원장 1명 포함 맞았어요. 포함 맞다. 포장, 심한 포장. 3번 심의위원회 위원이 해당 안건에 대해서 자문을 한 경우, 그럼 서로 밀접한 연관이 있으니까 빼야겠죠. 심의위원회 심의 의결에서 제척된다, 빼고 한다가 맞습니다. 4번 심의위원회 위원장이 부득이한 사유로 직무를 수행할 수 없을 때 오른팔이죠. 부위원장 이런 거 없어요. 오른팔. 위원장이 미리 지명한 위원이 직무를 대행합니다. 오른팔이에요. 5번 심의위원회 회의는 재적위원이 위원 총 머리수, 대가리수, 그 대가리수 과반수 출석으로 회의를 개의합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결정은 출석한 위원 과반수 찬성으로 의결합니다. 답은 4번입니다. 4번 정책심의위원회 설명 옳은 겁니다. 1번 위원회는 아까 중개보수 변경사항 심의할 수 있죠. 아까 손보시유. 니은 위원장은 위원장 1명 포함 맞죠? 다음 세븐일레븐 맞아요. 세븐일레븐에서 심한 포장했다. 디귿 틀렸네요. 위원장은 계란바지 제1차관. 리을 위원장이 부득이한 사유로 직무를 수행할 수 없을 때 오른팔이죠. 위원 중에 소송된 자가 아니라 위원장이 미리 지명한 자가 대행합니다. 그래서 옳은 거라 정답은 1번입니다. 5번 정책심의위원회의 심의사항에 해당하는 거, 그러면 손보시유 외우셨죠? 리을의 손, 보, 시, 유, 손 좀 봐주시오 다 맞아서 5번이 정답입니다. 6번 정책심의위원회 틀린 겁니다. 1번 위원은 위원장이 아니었죠. 위원장은 계란바지, 국토교통부 장관이 모든 권한을 다 가진다 했죠. 1번이 바로 정답입니다. 2번 심의사항에는 손보시유, 보수 변경 포함되죠. 3번 위원회에서 심의한 사항 중 공인중개사 시험 등 자격취득 가능사항은 시험 시행기관장인 시도지사가 따라야 한다. 4번 또 나옵니다. 위원장은 세븐일레븐에서 위원장 1명 포함 심한 포장 맞았죠?
5번 위원이 속한 법인이 해당 안건의 당사자의 대리인이었던 경우 서로 밀접하니까 빼야겠죠. 밀접한 관계가 있죠. 그 위원은 위원회의 심의 의결에서 제척된다, 빼고 한다, 맞습니다. 그래서 1번 위원은 국토부 장관이 임명하죠. 제1차관 위원장이 아닙니다. 이는 계란바지예요. 자, 35회 중개사법 교재를 구입하실 분은 다음 사항을 참고하세요. 두 종류입니다. 요약집 합격서와 좀비기출 문제집입니다. 두 권을 동시에 구매할 때는 약간 할인 혜택도 드립니다. 구입하실 분은 이 계좌번호 입금하시고 반드시 핸드폰, 반드시 문자를 보내주세요. 네 가지를 정확히 게재하셔야 됩니다. 그 중에 교재명은 과목과 교재명 두 개를 꼭 게재해주세요. 중개사법 두 권 모두 합격서, 기출 등등 정확히 게재하셔야 빠른 시간 내에 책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민법 이론 강의 진행하고 있죠. 왼쪽 영상 클릭하시면 연결되고, 다음 민법 기출문제를 변형한 모의고사가 있습니다. 오른쪽 영상을 클릭하시면 전 과정을 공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합격을 위해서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모두 화이팅 하세요.